자인아, 자인아. 그 음식을 먹으면서 내가 아까 얘기한 강된장이나 그런 거 할 때 이렇게 울컥하면서 우리 엄마가 생각나듯이 자인이도 내가 만약에 갑자기 왜 내가 뭐 특별하게 이렇게 많은 뭐 그런 걸 해준 건 없지만 그냥 집밥 생각하면은 그냥 엄마가 떠올렸으면 좋겠어. <laughs> 다른 때는 엄마 생각 안 해줘도 되는데 그 음식 먹을 때마다라도 엄마가 생각났으면 좋겠어. 엄마가 한 번도 얘기한 적은 없는데 너는 엄마 마음속에는 늘 자인이 사랑해.
딸아, 사랑하는 내 딸아, 엄마는 늘 염려스럽고 미안한 마음이다. 날씨가 추워 겨울 이불을 보낸다.
아, 근데 저희 엄마가 <laughs> 원래 표현을 진짜 안 하시거든요. 근데 <laughs> 아, 깜짝 놀래.
이게 어머니한테 좀 뭐 하고 싶 못다한 얘기 있으면.
아, 이런 거 잘 못하는데.
그래도 엄마 부르면 딱 나옵니다.
어디 보면서 해야 돼요? 엄마, 나는 강된장을 먹으면 엄마가 생각나는 게 아니라 모든 음식을 먹으면 엄마가 생각날 것 같아. 그만큼 엄마 음식은 나한테 늘 최고니까 앞으로도 오래오래 내 옆에서 맛있는 거 많이 해주세요. <laughs> 사랑해요. <laughs> 사랑해요.
자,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어머니 음식을 못 찾아내면 어떻게 되는 거죠?
그쵸? 네. 지금 약간 못난 따님이 되실 수도 있다는 거죠. 네.
참 프로그램 톤 자체가 이상하네요. 예. 이해를 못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. 예.
아들들이 왜 이럽니까?